아, 나폴리 왔네요. 여기 와가지고 이제 공항버스를 타고 시내를 가려는데 일 인당 오 유로. 아, 이게 뭔가 나폴리 첫 느낌은 살짝 뭔가 우중충하네요. 예. 이게
Ok.
이게
Uh, sono.
아, 여기가 뭐 시장 골목인가? 하여튼 뭐 거리가 깨끗하진 않네요. 아, 이게 나폴리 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아, 이게 뭔가 좀 느낌이 있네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 발전이 저, 정체된, 예, 그런 느낌이고. 아, 나폴리 대성당에 왔습니다. 뭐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외관은 이렇게 돼 있네요.
손에 찍어 먹고 다시 찍어 먹고 그러는 거야?
음, 아침은 간단히 빵으로 어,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그냥 어, 그냥 이거를 먹는, 먹는 건데.
음, Yes. 근데 뭔가요 이게? 성수야? 이게 어딜 가나 이렇게 어, 축구 축구 선수들 예, 그림 같은 게 있네요. 예, 마라도나. 지금 나폴리 와갖고 지금 걷고 있는데 어, 확실히 이게 도시 자체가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는 느낌이네요. 야, 이거 완전 등산이야, 등산이야. 어휴. 야, 오르고 올라 드디어 왔습니다. 아, 아, 여기가 아, 박물관인 것 같은데, 아, 드디어 왔네. 야, 경치가 엄청 좋고요. 어, 여기가 산마르티노 국립박물관인데 어, 시간이 있어서 한번 둘러보려고요. 아, 아, 경치 좋네. 올라오느라 죽는 줄 알았네.
엄마랑 누나는
아, 오늘 진짜 운이 좋네요. 산마르티노 박물관에 왔는데 어, 오늘은 무료랍니다. 무료. 예, 무료 티켓. 야, 좋네요. 어디 가야 되나?
E quindi hanno pensato bene di dare alla Certosa questo nome. Ma Martino chi era? Martino era un Siamo nel quinto secolo dopo Cristo, un soldato pagano che durante una battuta a cavallo si imbatte in un cervo, colpito da questo povero.
이런 조각들이 있네요. 이거는 좀 낙타면 중동지방 모양인가? 안에 멋진 정원도 있네요. 여기 조각방이구나, 조각방. 아,
Come te va capì chi te va bene. Grazie. Se te le parla miezza americana, quando si fa l'amore sotto la luna.
야, 저기 성벽에 어, 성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이 전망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야, 근데 가는 길이 어, 좀 오르막이긴 하겠네. 드디어 성벽을 끝까지 올랐습니다. 야, 경치도 좋고 여기가 최정상. 아, 뭐 어, 나폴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예, 올라오길 잘했네. 야, 여기도 전망 좋네요. 아, 여기가 피자의 거리네, 피자의 거리. 아, 온천지가 다 피자인데 저쪽에 뭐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한다는 피자집도 있는데, 아, 저희는 뭐 가성비니까 나는 <laughs> 저는 무조건 가성비이기 때문에 몇 걸음 더 떨어진, 예, 약간 그래도 평기 좋은 수줄만, 예, 수줄만으로 가보겠습니다. Yes, 오케이, thank you. 이게 이 인분인 것 같아. 와, 이게 피자가 이게 옆에 참, 어, 팔색 피자네요. 팔, 팔, 여덟 가지 종류의 피자. 어, 좋습니다. 다섯 명이 피자 두 판하고 감자칩을 시켰는데, 아, 배부르네요. 예, 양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야, 이게 진짜 나폴리 광장의 클래스, 클래스네요, 진짜. 이렇게 넓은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보통 광장 옆에 있는 이런 건물도 약간 좀 뭔가 폐허처럼 돼 있네요. 진짜 나폴리가 너무 관리가 안 되는데, 이게 너무 관리가 안 되고 있네.
아, 나폴리 대성당. 예, 한번 들어가 보죠 뭐. 나폴리 대성당. 이 주위가 전부 다 피자집인데, 예? 아주 그냥 난리네 난리야. 가리발디, 여기가 가리발디 광장인데 이 사람이 주인인 것 같네요. 예. 아, 아, 볼로냐 역에 도착했습니다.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 응? 왜? 아, <laughs> 이게 라구, 라구 파스타라는 건데 그냥 그냥 먹을만 합니다. 어. 음. 아, 피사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일반 시골역 느낌인데 여기 오니까 한국 사람 목소리가 엄청 들리네요. 한국 사람 진짜 많이 많이 오는 것 같네. 피사가, 야, 다 왔습니다. 야, 뭐 별거 아니라고 하는데 막상 보니까 멋있는데? 어, 아, 저 위에 사람도 올라가 있구나. 어, 어, 멋있네요. 네, 피사의 사탑. 기대를 진짜 안 해서 그런지 어, 괜찮습니다. 그러게, 이 탑의 용도는 뭔가 근데 원래 <laughs> 또 나무 위키를 찾아보면 나오긴 할 텐데. 황토물의 피사의 강. 야, 이게 피렌체 대성당입니다. 피렌체 대성당. 아, 이게 원래 유료 입장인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운 좋게 어, 무료 입장 날 걸려가지고 의도치 않게 어, 무료로 입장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피렌체 대성당.
어, 이게 전자불빛이 아니고 진짜 불빛이네. 위에다, 위에다 놔야겠다.
좋아요, 좋아요. 한 개 더 해도 되나?
원래 돈 내는 걸걸 이거?
네?
아닌가?
그럼, 우와, 이건 다 되네.
이거는 왜 안 유명하지? 이것도 뭐 괜찮은데.
비너스다.
이게 뭐 그렇게 유명할 이유가 있나? 사실.
겨드랑이 빼고 다 안 돼. 아니, 자주 나오면.
아, 이게 뭐 무슨 아담과 하와 이런 건가? 어? 아닌가? 아, 맞네. 아담과 이브지, 아담과 이브. 와, 진짜 제가 오늘 운이 좋은 게, 아니 이게 지금 제가 항상 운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우피치 미술관 무료, 무료 관람이 이게 지금 일 년에 세 번인데, 야, 그 세 번에 걸렸네. 이것, 이거는 비너스로 성공을 못했네요, 이 작품은. 예. 모델이 별로 안 예뻐서 그런가? 포즈 좋네, 포즈 좋아. 야, 엄청나게 큰 그림과 여기는 진짜 포즈가 다들 아주 멋지네요. 어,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없네. 가만히 있는 조각이 없네. 아, 여러 종류의 지금 샌드위치를 시켰는데, 아, 요거는 고기에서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나가지고 거의 발바닥 냄새가 나가지고 먹기가 힘드네요, 이건. 아, 이건, 아, 못 먹겠습니다. 조심해서 시켜야 돼. 무슨, 무슨 햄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이게. 아, 냄새나. 못 먹겠습니다. 버, 버립니다. 버려, 이거. 이렇게 발효긴 한데, 이게 발효라고 하죠. 사실 우리가 봤을 때 썩은 거죠. 예. 이런 걸 다 잘라서 주니까 냄새가 너무 납니다. 와. 야, 그래도 피렌체 거리는 활기가 차네요. 밤늦게까지 사람들이 다니고. 야, 좋네요.
발사! 우와! <laughs> 잘하네, 이제. 잘하네. 아, 오늘은 볼로냐 미술관. 아, 이 볼로냐 미술관의 현대 작품들입니다. 현대 작품. 아, 이거 어느, 어느 쪽으로 도는 건가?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뭔가 제가 어, 미, 미알, 미술 알못인데 되게, 되게 오래된 작품 같은데, 이건? 현대 미술은 아닌데, 천삼백삼십 년? 어, 현대 미술만 있는 게 아니구나. 음. 이게 제일 유명한 작품이라고 하는데, 음, 어, 그렇습니다. 음.